누군가 와서 뒤집어 주길 기다리는 붕어빵처럼 살면 다 타 죽어. 공부를 정말 열심히 했는데도 왜 성적이 오르지 않지? 저는 중3 겨울방학에 수능 준비에 80%를 마쳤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본과 1학년에 재학 중이고 2019학년도 수능 만점자였던 김지명입니다. 최근에 스스로 뒤집는 붕어빵이라는 책을 출간하기도 했습니다. 스스로 뒤집는 붕어빵이라는 책 제목은 메가스터디 현우진 선생님께서 수업 중에 하셨던 말씀에서 영감을 얻어서 지은 제목이에요. 현우진 선생님께서 수업 중에 자주 하셨던 말씀이 누군가 와서 뒤집어 주길 기다리는 붕어빵처럼 살면 다 타 죽어라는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그게 제게는 굉장히 인상이 깊었습니다. 붕어빵처럼 아무것도 안 하고 타 죽지 말고 작은 것 뭐 하나라도 하면서 자신을 잡고 있는 틀을 깨 부수고라도 스스로 뒤집으며 살자란 생각으로 이런 제목을 지었습니다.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 백혈병 진단을 받았었어요. 항암 치료로 인해 많이 힘들었는데 당시 주치의 선생님께서 격려도 해주시고 해서 치료도 잘 받고 긍정적으로 잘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. 그 주치의 선생님을 보면서 나도 의사가 돼서 아픈 아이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렇게 의사의 꿈을 키우게 되어 서울대 의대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. 저도 고등학교 때 내신 때문에 많이 힘들었던 적이 있었어요. 공부를 정말 열심히 했는데도 왜 성적이 오르지 않지 하면서 좌절했던 적도 많았고요. 이럴 때일수록 비관적으로 생각하기보다는 내 자신의 수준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 수준에 맞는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단기간에 드라마틱한 변화를 바라면 정말 좌절하기 쉬워요. 그렇기 때문에 성적 변화가 당장은 없더라도 꾸준히 노력하면 꼭 성적이 오르는 순간이 올 테니 자기 자신을 믿고 열심히 공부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.
IQ는 몇이에요?
IQ요? 초등학교 때 재본 적이 있는데 한 110이었나 120이었나 그 정도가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해요. 근데 그게 그렇게 높은 IQ라고는 알고 있지 않아서 노력파에 좀 더 가깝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중3 겨울방학에 제 수능 준비의 80%를 맞췄다고 생각을 해요. 고등학교 선행도 물론 정말 중요한데 중학교 개념이 확실히 잡히지 않은 상태에서 고등과정을 접하면 100% 흔들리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중학교 과정에 자신이 부족함을 느낀다면 꼭 기초부터 다시 쌓아서 공부하는 것을 추천하고, 중학교 겨울방학이 아니면 다시 기초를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적, 정신적 여유가 없어요. 그때 꼭 그런 부분들을 점검해보고 넘어가는 걸 추천합니다.
저는 제 수능 만점의 비결은 작은 성취에 집중하면서 공부한 게 아닐까 싶어요. 저도 내신 성적이 너무 안 나오거나 해서 좌절한 적도 많았고 힘들어한 적도 많았는데, 그래도 꾸준히 기출문제와 모의고사 그리고 문제집을 풀면서 어제보다 조금 더 나아진 오늘의 나를 확인하는 그런 과정에서 위안을 얻을 수도 있었고, 성적이 안 나올 때 공부하는 데 힘이 되기도 했습니다. 이런 작은 변화의 결과들이 공부하는 원동력이 되었고 수험 생활을 버틸 수 있게 한 큰 힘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
게임도 혹시 하면서 공부를 했었나요?
당연히 했죠. <laughs> 제가 고등학교 때 한 야자 시간에 가끔 게임을 하고 싶으면 그 화장실에 몰래 가서 그 칸막이 안에서 공기계를 가지고 게임한 적도 있었고, 새벽에 이불 속에서 몰래 게임한 적도 있고 해서 그렇게 게임하다가 결국에는 지금 뭐 하고 있지라는 생각이 들어서 고등학교 3학년 때부터 그만하긴 했지만 게임을 안 하진 않았습니다. 이 세상에 자기 자신이 한 만큼 그대로 보상받을 수 있는 게 몇 가지 안 되는데, 전 그 중에 하나가 공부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지금 여러분께서 공부를 얼마나 많이 해두느냐에 따라서 이후에 입시에서 선택할 수 있는 선택의 폭이 달라질 테니까요. 그래서 저는 여러분 모두가 누군가 뒤집어주길 기다리는 붕어빵이 아닌 스스로 뒤집는 붕어빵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